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 여러분. 채널에서 오늘은 GTA5 RP 설치를 다운로드하는 방법과 그에 따라 GTA5 RP 플레이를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 브라우저로 이동하여 쓰기, 브라우저 입력 GTA5 RP를 작성하고 아래로 스크롤하지만 나는 사이트 GTA 4 RP에 관심이 있어요. 어쩌면 더 나은 다른 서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몰라. 그래, 들어가서 여기에서 launcher를 다운로드하고 다운로드하는 방법, 여기에서 재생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Launcher 다운로드, 다운로드, launcher가 펌핑하는 방법과 병행하여 계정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기억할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보이는지 여기에서 메일을 입력하고 등록을 클릭해야 합니다. 귀하의 이메일은 링크를 수신하고 등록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이미 귀하의 계정에 직접 접속하게 됩니다. 브라우저로 이동한 다음 다운로드로 이동하여 launcher를 열면 다음과 같이 보이며 다음을 선택하십시오. 설치할 위치, 디스크에서 다음을 클릭한 다음 작업의 아이콘을 만듭니다. 테이블을 클릭한 다음 Finish, 마침을 클릭하고 Yes, 예, 일반적으로 관리자에 의해 보호되기 때문에 표시되지 않음을 클릭합니다. 출시가 진행 중이므로 예를 클릭하고 그에 따라 계정에 로그인하고 지금 로그인하십시오. 따라서 글쎄, 게임을 시작합시다만 GTA5가 설치되어 있으면 즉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를 들어 그것을 구입해야 합니다. 에픽게임즈 launcher에서 락을 즐기고 있거나 스팀이나 다른 곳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게 다야. 안녕히 계세요.